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지방의원을 팔십육 명으로 늘렸다라는 겁니다. 지방의원 팔십육 명 늘려. 여야가 합의했죠. 이럴 때는 여야가 합의를 하죠. 네, 그리고 줄여도 션찮은 판에 어, 지금 이 지방의원들 연봉이 뭐 오천에서 많게는 팔천까지, 그리고 지금 사실 이 지방의원들을 줄여야 될 정황입니다. 그런데 은근슬쩍 지방의원을 팔십육 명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정당보조금도 정당보조금 사백육십억, 선거보조금 사백육십억, 선거보조금, 에, 이, 에, 이번에 아마 그 지방선거는 한 삼천이백억 정도 들어갈 텐데요. 이런 보조금들을 없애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 청년 보조금이다. 청년들 추천하면은 보조금 받고, 에, 또 여성들 추천하면 보조금 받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지방의원 팔십육 명을 국민에게 묻지도 않고 이게 여야가 합의해서 늘려버린 것입니다. 그 참 답답한 게 우리 국민들은 국민의 혈세가 또 이렇게 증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국민들은 먹고 살기 힘드니까 생활 속에서 막 지쳐 있는 거죠. 네, 밤에 제가 정치에 관심 좀 가져야 된다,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싶어도 새벽부터 일하고 저녁에 들어와서 진짜 이것저것 신경 쓰고 싶지 않다. 예, 밥하기도 힘들다. 그래서 이제 바로 자고 싶을 때가 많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삶 속에 지쳐 있고 그 속에 여야가 지방의원을 팔십육 명을 늘렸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광역기초의원을 팔십육 명을 늘렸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예, 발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광역의원 정수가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서울, 인천, 경기, 뭐 영남, 충청, 호남, 강원 해가지고 또 기초의원도 이렇게 늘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분명하게 알아야 되고, 또 이런 거 할 때는 국민들한테 물어봐야 돼요. 왜냐하면 국민 세금이 들어가잖아요. 국민 세금이. 네, 그래서 지금 이, 이렇게 그 은근슬쩍 광역기초위원 팔십육 명으로 늘린 이러한 상황인데요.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시군구의원 팔십육 명 증원을 시켰다라는 거죠. 여야가 이럴 때는 합의를 합니다. 그래서 여야가 한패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들에게 유리한 것은 항상 합의를 잘하죠. 네, 합의를 잘하고, 에, 그리고 에, 국민들을 어, 위하여 하는 것에 대해서는 치고받고 싸우고, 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들이 선후배로 연결돼 있는, 에, 또 하, 어, 뭐 지연으로 또 연결돼 있는 이러한 한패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에, 결국에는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온다. 그래서 제가 제삼지대의 국민주권당이 필요하다. 국민주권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국민주권당이 있어서, 네, 국민들에게 국민주, 국민배당금, 국민권익금을 나눠주고 나라 예산을 아끼고, 그리고 이렇게 불필요한 예산이 증가되는 부분들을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그러한 국민주권당이 필요하다. 또 우리나라의 국민주권을 위협하는 중국, 그리고 북한, 러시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하고 대처하고, 그리고 우리가 부정선거, 국민주권을 짓밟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하고, 그리고 국민주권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